오늘 살펴볼 지역은 2025년 6월 현재 30만 4,513명의 인구가 거주 중인 울산시 남구입니다. 본 영상은 부동산 가격 추이를 지속적으로 관망하여 기회를 봐서 최대한 손해 없는 선에서 실거주 목적이든 투자 목적이든 최저가 거래 시점과 최저가 매물을 찾고자 비교적 소액으로 매매 가능한 1억 원 이하에서 2억 원대 아파트 위주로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아파트 선정 기준은 100세대 이상 20에서 30평대를 대상으로 최근 실거래가를 기준으로 하되 직거래와 1층 거래는 제외하고 최근 실거래가가 가장 낮은 순으로 순위를 선정하였고 매물 시세 또한 1억 원 이하에서 2억 원대 아파트를 대상으로 하였습니다. 참고로 이 영상은 1억 원 이하에서 2억 원대 아파트를 소개할 뿐 소개한 아파트에 투자를 권장하는 영상은 절대 아닙니다. 소개된 아파트 투자에 대한 책임은 본인에게 있음을 명심하시고 영상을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울산시 남구 인구는 2025년 6월 현재 30만 4,513명으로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습니다. 2025년 6월 현재까지 신고된 5월 거래량은 275건으로 4월 430건에 비해 36.1% 감소한 수치이지만 2025년 5월 거래량은 5월 거래 신고가 마감되는 6월 말에 정확한 수치를 알 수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그럼 울산시 남구의 최저가 아파트 5위까지를 자세하게 살펴보고 그 외 가격대 아파트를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5위입니다. 서남동 한신청실맨션 21평형 1억 2천만 원. 1989년 11월 사용 승인되어 2025년 6월 현재 36년차 아파트입니다. 총 1개동 120세대, 최고층 15층, 주차대수 0.66대인 계단식 아파트로 방 2개, 욕실 1개 구조로 가장 최근 거래가는 2024년 9월 7일에 거래된 14층 1억 2천만 원입니다. 2025년 6월 현재 네이버 부동산 기준 매물 가격은 1억 1천만 원에서 1억 3천만 원이고 현재 전세 매물은 없지만 전세가는 9천만 원에서 1억 원 선으로 매매가 대비 80에서 90% 수준으로 최소 1천만 원에서 최대 4천만 원 정도로 갭 투자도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월세 매물도 없지만 월세는 보증금 2천만 원에 50만 원에서 60만 원 선입니다. 한 달 평균 관리비는 9만 원에서 18만 원 정도이며 매매 시 중개수수료는 약 60만 원, 취득세는 약 132만 원 정도이며 보유세는 2024년 1월 공시가격 기준 약 6만 원대입니다. 단지 주위에 3일고등학교와 울산남부초등학교를 비롯 여러 학군과 서남시장형 종합상가 등이 있고 근거리에 서남호수공원과 서남저수지 및 홈플러스, 다이소 등이 있습니다. 4위입니다. 서남동 상계목화 22평형 1억 2천만 원. 2002년 4월 사용 승인되어 2025년 6월 현재 23년차 아파트입니다. 총 1개 동 293세대, 최고층 15층, 주차대수 0.7대인 계단식 아파트로 방 3개, 욕실 1개 구조로 가장 최근 거래가는 2025년 5월 10일에 거래된 7층 1억 2천만 원입니다. 2025년 6월 현재 네이버 부동산 기준 매물 가격은 1억 2,200만 원에서 1억 5,500만 원이고 전세가는 1억 2천만 원으로 매매가 대비 80에서 95% 수준으로 최소 200만 원에서 최대 3,500만 원 정도로 갭 투자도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월세 매물은 없지만 월세는 보증금 1,000만 원에 45만 원에서 50만 원 선입니다. 한 달 평균 관리비는 8만 원에서 16만 원 정도이며 매매 시 중개수수료는 약 60만 원, 취득세는 약 132만 원 정도이며 보유세는 2024년 1월 공시가격 기준 약 6만 원대입니다. 단지 주위에 개운초등학교와 삼일고등학교 및 울산테크노 일반산업단지와 울산석유화학단지 등이 있고 근거리에 개운포역 및 서남호수공원과 서남저수지 등이 있습니다. 3위입니다. 무거동 우주로얄 24평형 1억 1200만 원. 1995년 2월 사용 승인되어 2025년 6월 현재 30년차 아파트입니다. 총 2개 동 120세대, 최고층 18층, 주차대수 0.65대인 계단식 아파트로 방 2개, 욕실 1개 구조로 가장 최근 거래가는 2025년 3월 23일에 거래된 5층 1억 1200만 원입니다. 2025년 6월 현재 네이버 부동산 기준 매물 가격은 9,500만 원에서 1억 2천만 원이고 현재 전세 매물은 없지만 전세가는 9천만 원에서 1억 원 선으로 매매가 대비 87에서 105% 수준으로 최소 500만 원을 수익화하고 최대 3천만 원 정도를 투자하여 갭 투자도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월세 매물도 없지만 월세는 보증금 2천만 원에 30만 원에서 40만 원 선입니다. 한 달 평균 관리비는 9만 원에서 18만 원 정도이며 매매 시 중개수수료는 약 56만 원, 취득세는 약 123만 원 정도이며 보유세는 2024년 1월 공시가격 기준 약 6만 원대입니다. 단지 주위에 신복초등학교와 무거초등학교를 비롯 여러 학군과 울산대학교 등이 있고 다소 먼 거리에 좋은삼정병원과 태화강 등이 있습니다. 2위입니다. 상계동 크로바전원 22평형 1억 1천만 원. 2002년 8월 사용 승인되어 2025년 6월 현재 23년차 아파트입니다. 총 4개 동 112세대, 최고층 6층, 주차대수 0.52대인 계단식 아파트로 방 3개, 욕실 1개 구조로 가장 최근 거래가는 2025년 3월 12일에 거래된 3층 1억 1천만 원입니다. 2025년 6월 현재 네이버 부동산 기준 매물 가격은 1억 1천만 원에서 1억 3천만 원이고 현재 전세 매물은 없지만 전세가는 5천만 원에서 8천만 원 선으로 매매가 대비 70에서 75% 수준으로 최소 3천만 원에서 최대 8천만 원 정도로 갭 투자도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월세 매물도 없지만 월세는 보증금 1천만 원에 40만 원에서 50만 원 선입니다. 한 달 평균 관리비는 7만 원에서 16만 원 정도이며 매매 시 중개수수료는 약 55만 원, 취득세는 약 121만 원 정도이며 보유세는 2024년 1월 공시가격 기준 약 6만 원대입니다. 단지 주위에 개운초등학교와 3일고등학교 및 울산테크노 일반산업단지와 울산석유화학단지 등이 있고 근거리에 개운포역 및 서남호수공원과 서남저수지 등이 있습니다. 최저가 1위입니다. 서남동 강남파크맨션 24평형 1억 원, 1991년 5월 사용 승인되어 2025년 6월 현재 34년차 아파트입니다. 총 2개 동 176세대, 최고층 15층, 주차대수 0.37대인 복도식 아파트로 방 3개, 욕실 1개 구조로 가장 최근 거래가는 2024년 12월 직거래를 제외하고 2024년 11월 7일에 거래된 11층 1억 원입니다. 2025년 6월 현재 네이버 부동산 기준 매물 가격은 1억 1천만 원에서 1억 2천만 원이고 현재 전세 매물은 없지만 전세가는 9천만 원에서 1억 원으로 매매가 대비 80에서 85% 수준으로 최소 1천만 원에서 최대 2천만 원 정도로 갭 투자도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월세 매물도 없지만 월세는 보증금 1천만 원에 40만 원에서 50만 원 선입니다. 한 달 평균 관리비는 7만 원에서 16만 원 정도이며 매매 시 중개수수료는 약 50만 원, 취득세는 약 110만 원 정도이며 보유세는 2024년 1월 공시가격 기준 약 5만 원대입니다. 단지 주위에 3일고등학교와 개운초등학교를 비롯 여러 학군과 서남시장형 종합상가 및 울산해양경찰서와 서남호수공원, 서남저수지 등이 있습니다. 이외에도 언급되지 않은 울산시 남구 다른 곳의 거래 현황을 간략하게 살펴보면 11년차의 매암동 한양하이클래스 주상복합 29평형 11층이 2025년 3월 13일에 1억 7천만 원에 거래되었고 6년차의 두왕동 대공원 호반베르디움 3차 24평형 2층이 2024년 7월 11일에 2억 4,800만 원에 거래되었으며 10년차의 서남동 서남에코하이츠 24평 A타입 12층이 2025년 4월 14일에 2억 8,700만 원에 거래되었고 9년차의 신정동 울산 신정 양운해안의 팰리스 주상복합 29평 I타입 10층이 2025년 5월 2일에 2억 8,800만 원에 거래되었으며 마지막으로 14년차의 야음동 대연디아체 35평 A타입 12층이 2025년 4월 12일에 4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상 울산시 남구의 최저가 아파트와 그 외 가격대 아파트를 살펴보았습니다. 버블이다, 다시 오른다, 폭락이다 말들이 많지만 단언할 수 있는 건 미래는 어느 누구도 확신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미래에 대한 선택과 책임은 온전히 당사자의 몫입니다. 항상 행운과 건강이 함께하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